안녕하세요. 실버강사 삼인방.
삼인방.
종아리, 종아리, 종아리.
아, 맴매. 네. 자, 저희요 오늘 양궁선수, 양궁선수. 네, 좀 들어주세요. 양궁선수. 자, 들리시죠? 양궁선수. 자, 오늘 양궁선수가 되는 거예요. 네, 집에서 연습하셨나요?
저 원래 양궁 선수였어요.
네, 그랬다고 하네요.
오, 예.
자, 어, 요즘, 어, 전에도 저희가 다트 게임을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어, 요즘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이 황공을 많이 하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집중력을 발휘해서 이거 아시죠? 입술에서 이거예요.
뿅. 오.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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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어, 다섯 개의 화살을 쏴서 점수가 백 점, 팔십 점, 오십 점, 십 점을 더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더, 어, 게임을 잘하냐, 점수를 많이 냈느냐, 에, 라는 게임인데요. 음, 전에 다트 게임을 해보니까 아주 임영수 선수가 이쪽에 탁월한 소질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뭐, 에, 우리 임지미 선수는 또 뭐 국가대표 선수를 꿈꾸는 양궁 선수였었대요.
<laughs> 놀라워. 저도 몰랐어요. <laughs> 어, 양궁 선수? 어.
믿거나 말거나. 아, 네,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 오늘 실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먼저 할, 할지를 결정하겠습니다.
빠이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오, 먼저?
가위바위보 진짜 잘해요, 맨날.
아니요?
네, 나중에 하겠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할 수 있는 기회를 임영수 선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살을 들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요.
그래, 어, 또
응.
네, 네, 아, 화살보이. 화살걸, 화살걸, 화살걸.
화살걸.
자, 초점 잘 맞추시고, 하나, 둘, 발사! 하나. 네, 슬쩍 발을 내미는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두 번째 화살, 발사!
아, 도착이 안 되네요.
예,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잘한다, 잘한다 하면 좀 못해지더라고요. <laughs> 하나, 둘.
어, 왜 갖다 때리기만 하죠?
네, 조금 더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번째 화살, 발사!
갖다,
일부러 나 심부름 시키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화살.
네, 갖다, 좀 붙어라!
하나, 둘.
<laughs> 빵점!
내가 뭐 팁을 하나 알려줄까요? 여기다 침을 발라.
딱 이렇게 딱 발에다 딱 놓고 얹어놓고, 딱 얹어놓고.
음. 음. 뒤로 좀 가요. 살도 길면서. 자, 준비하시고. 안 나와, 안 나와. 머리 잘렸어, 머리 잘렸어. 자, 하나, 둘, 짠!
아이, 찌.
양궁 선수 맞아. <laughs> 양궁 선수 맞아. 우리 진짜 양궁 선수 잘하잖아. 오!
어!
맞지? 침을, 침을.
아, 침. 어.
침에, 침에 밀게.
칠, 칠 먹이라고요?
네. 충전기 좀 꽂아주세요.
오, 잘 붙네.
오! 아직 잠깐만, 잠깐만.
아, 참, 잘 붙는데? 이상하네.
오! 지금 찍히고는 있죠? 자, 마지막.
마지막 아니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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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하나, 둘. 야!
오, 아,
<laughs> 뛰어. 하나, 둘. 발사!
오,
아하, 얘 엄청난 점수예요. 팔십 점, 십 점, 십 점, 백 점. 자, 백 점으로 첫 번째 게임은 우리 임지미 선수의 승리! 오케이. 우리, 예, 세 판 할 거니까요. 네, 이범 선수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네.
붙질 않는데요?
자, 빵 놓으셔야 돼요. 힘있게. 하나, 둘. <laughs>
제발 붙어라!
붙어라, 침 뱉고.
붙어라! 붙어라!
원래 침을 줘. 오!
오!
팔십 점!
네.
연습해가지고 효과가 있네.
대박이다.
집에서 연습해갖고 왔대요.
어, 아하!
빵! 오! 오십 점! 네, 이 악 물었습니다. 이 악 물었습니다.
아,
어, 십 점 금에 갔으니까.
네.
아, 심판 오늘 진짜 대박이다.
빵!
빵!
백 점?
팔십 점. 이건 팔십 점 해갖고 팔십 점 줄 수밖에 없어요. 네.
빵! 아이고, 또!
<laughs> 자, 백팔십.
어, 팔 점이 준다더니.
에? 아니, 두 개가 백팔십이라고요. 백육십, 백육십 점이죠. 팔십, 팔십, 백육십. 맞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네, 틀려요? 백칠십, 백팔십육, 맞는데, 백팔십육, 백, 백육십 맞잖아요! 백칠십, 이백삼십 점.
네.
음, 이백삼십 점. 자, 우리 임지미 선수, 양궁 선수를 꿈꿨던 임지미. 네.
십 점. 떨어졌어요. 봐주기 없게요.
진짜로요?
네. 봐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봐줬으면 더 잘했을 텐데 봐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자,
아!
발사! 오십 점. 네, 아, 이거 좀 애매하네요. 오십 점? 네, 오십 점. 오십 점.
팔십 점이죠, 저거는!
빠밤. 십 점. 해보나 마나요. 백 점! 네. 아, 나 백 점 주고 싶어가지고. 자, 일 대 일이 되었습니다. 일 대 일. 자, 세 번째 게임입니다. 지금 현재 일 대 일 무승부였고요. 예, 이명수 선수가 갑자기 엄청 연습을 해가지고요. 잘해줬어요. 자, 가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세 번
폼을 보여주셔야 돼요. 폼을.
오, 음.
네, 카메라 조금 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오케이. 그 정도 돌아와야 돼요. 돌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갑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발사.
아,
음, 네, 엄청 연습한 솜씨, 엄청 연습한 솜씨입니다. 두 번째,
오, 예.
오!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떨어졌습니다. 네, 떨어졌습니다. 자, 다음.
아우.
오십 점. <laughs> 팔십 점 주라고 하지 마세요. 오십 점. 현재 스코어 백 점. 빵점.
아,
여봐요. 나는 정확하게, 네, 알 수 있습니다. 백 점. 네.
한 방에 우선 저는 끝내드릴게요. 한 방에.
네, 가, 첫 방에 백 점을 맞추면 동점, 팔십 점을 맞추면, 네, 계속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 네, 침 그만 뱉고. 자, 폼 한번 보여주시고요. 양궁 선수의 폼을. 오, 폼은 양궁 선수예요.
그렇지만 게임을 해야 되니까 새를 잡듯이
응? 하나, 세 개, 빵! 오, 오십 점.
진짜 팔 점을 안 주신다.
네, 전 정정당당하게. 국가대표
아침.
빵! 오!
오!
팔십 점. 팔십 점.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그죠? 백삼십 점. 이미 끝났어요.
오, 갑자기 산수를 잘해줬어요. 자기 거에는 되게 산수를 잘해.
아,
잘 먹이네요. 빵! 오!
와! 백 점!
백 점! 백 점! 이야, 이건 박수 쳐줘야 돼. 백 점.
백 점!
역시. 누가 양궁 선수 출신 아닐까봐 아주 잘해요. 아침! 더러워. 팔십! 떨어졌습니다. 침을 덜 발라서 그래요. 아, 들어!
아!
발사! 네, 십 점. 오, 백팔십, 백구십, 이백사십 점.
백 점, 백 점, 백 점. 금메달!
자, 오늘 황궁, 아, 오늘 이 활쏘기는요, 임지미 선수의 승리로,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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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어머, 벌칙을 미리, 예, 정해놓지 않아가지고요. 갑자기 벌칙을 정하려니까, 어, 어, 예.
화장실 뛰어.
<laughs> 어, 화장실 세, 예, 예, 너무 자주 그러면 배탈 나요, 배탈 나요.
아니, 가지도 못한 화장실을 문이 잠겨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활쏘기는 임지미 선수의 승리로, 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집중력을 요하는 이런 게임은요, 어르신들에게도 좋지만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은 좀 산만하다 하는 아이들에게는 이런 집중력을 주는 게임을 진행하면 이 산만한 것도 좀 사라지고요. 그리고 막 들뛰고, 아이들은 뛰, 발바닥에 기운이 있어서 많이 뛰어다니면서 활동을 하는데, 그 뛰어다니는 활동을 좀 줄여주는 방법도 이렇게 집중력 있는 게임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 팁을 알려드렸고요. 오늘 지금까지 실버강사 삼인방!
삼 인방!